안녕하세요. 뜨르입니다. 오랜만에 의미 있는 책을 읽었습니다. 우연히 동네 책방에 들렀다가 발견한 책이었는데 제목은 일본산고입니다. 산고라는 이름이 말해주듯 흩어진 생각과 글을 엮어 만든 박경리의 유고집입니다. 우리에게 박경리 하면 소설 토지가 먼저 떠오릅니다. 토지는 박경리라는 이름을 각인시키는 대표작이지만 정작 저 역시 아직 다 읽지 못하고 여전히 읽는 중입니다. 만약 토지가 소설이라는 형식을 빌린 일본론이라면 일본산고는 짧은 글들을 통해 매우 직접적으로 일본 문화를 비판하는 산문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책에서 박경리는 일본 문화를 매서운 논리로 비판합니다. 아마테라스 신화에서 현대문학 가와바타 야스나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작품을 분석하며 일본 문화에 내재한 야만성과 폭력성, 그리고 그 문화를 생산한 일본 체제가 왜 신뢰할 수 없는지 지적합니다. 박경리는 일제 강점기를 직접 살았던 분입니다. 총칼로 한반도를 짓밟던 침략자의 문화를 목도했고 그 문화가 우월의식 위에 세워져 있다는 점 역시 깊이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책을 읽는 내내 제 머릿속에는 왜라는 물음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왜 일본인은 역사를 부정하는가? 왜 일본인은 스스로를 피해자라고 주장하는가? 왜 일본인은 한국을 싫어하는가? 이 왜라는 물음은 단순한 비판을 넘어 일본이 스스로 보편적 진리라고 믿어온 허상을 깨뜨리고 자기 순환적 폐쇄성을 벗기며 있는 그대로의 일본을 바라보도록 만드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박경리도 이 왜라는 질문을 끝까지 밀고 나가며 문제의 뿌리를 추적합니다. 먼저 박경리는 일본인의 증오와 배타성의 근원을 역사서의 씨줄과 날줄 속에서 찾습니다. 그리고 작가 특유의 상상력으로 이를 명쾌하게 해석합니다. 그는 때로는 거침없는 어조로, 때로는 냉철하게 일본 문화를 비판하면서 일본인이 진실의 상자를 열지 못하는 이유를 거짓의 두 기둥에서 찾습니다. 바로 만세일계와 현인신입니다. 만세일계는 일본 황실의 혈통이 단 한 번도 단절된 적이 없다는 주장이고, 현인신은 일왕의 신성을 국가 종교로 만든 신도의 체계입니다. 전자는 천조의 상속권을 내세우고 후자는 군주를 신격화하여 신국의 이미지를 강화하는 장치입니다. 박경리는 일본 문화의 핵심이 신국과 천황에 있으며 이 두 축이 일본인에게 현실을 보지 못하게 하는 허상이라고 말합니다. 저 역시 책을 읽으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일본의 신국 개념은 자연스러운 역사적 산물이 아니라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신화라는 것이죠. 일본 사회가 얼마나 비합리적이고 폐쇄적인 세계관을 유지했는지도 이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박경리도 이러한 지점을 가장 강하게 비판합니다.
그는 나는 철두철미한 반일 작가이지 결코 반일본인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즉, 일본이라는 체제, 문화, 역사에 대해서는 가감없는 비판을 가하지만 그 안에서 살아가는 일본 개인들에 대한 감정적 적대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그가 특히 비판하는 또 하나의 지점은 일본 문화의 기괴함입니다. 이는 박동균의 게이샤의 첫날 밤에서 사무라이 할복까지에서도 언급된 내용과 맥이 닿아 있습니다. 일본인의 엽기적인 행동들, 집단적 심리, 그리고 비합리적 풍습들은 일본 문화의 특이성을 보여주는 요소들이라고 말합니다. 박경리 역시 이러한 문화적 기괴함을 날카롭게 비판합니다. 또한 박경리는 일본 지식인 다나카 아키라와의 논쟁에서 일본인에게는 예를 차리지 말라는 도발적인 표현을 사용합니다. 감정적 표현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는 이 논쟁조차 일본이라는 국가와 문화 구조를 객관적으로 분석하고자 합니다. 필자는 이 대목에서도 박경리 선생의 통찰과 용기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박경리가 일본 산고에서 비판한 핵심 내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본인은 통곡하지 않는 민족, 울지 않는 민족, 개인보다 집단을 우선하고 이를 강요하는 사회적 분위기, 강자 앞에 약하고 약자에게는 강한 위계 문화, 본과 틀이 없는 나라, 즉 창조성의 기반이 빈약한 문화, 천황제와 만세일계라는 인위적 신화체계, 기괴하고 반문명적인 문화적 관습들, 약자에게 예의를 보이는 것은 오히려 밟히는 길, 일본을 이웃으로 둔 것은 우리 민족의 불운이라는 통찰. 박경리는 말합니다. 일본이 이웃에 폐를 끼치는 한 우리는 민족주의자가 될 수밖에 없다. 일본이 더 이상 피해를 주지 않을 때 비로소 인간으로서, 인류로서 손을 잡을 수 있다. 그때는 민족주의도 필요 없어진다. 이 말은 한국과 일본의 관계를 넘어서 피해와 가해의 역사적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가에 대해 깊은 시사점을 줍니다. 일본 산고는 단순한 비판이 아니라 자기 반성과 타자의 본질을 정확히 보려는 사유의 책입니다. 지금 일본을 바라보는 중요한 시각을 제공해주는 책이었습니다. 이상 뜨르TV, 뜨르의 세상 읽기, 해유민문학연구소 블로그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